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이고요. 음력은 일월 이십오일, 일지는 기유일이라고 해서 닭의 날입니다. 약사로는 천구백팔십삼 년 북한군 조종사 이웅평 상위가 미그 십구 기를 끌고 휴전선 넘어 귀순한 날입니다. 이천팔 년에는 이명박 대통령이 취임하였으며 이천십삼 년에는 제십팔 대 박근혜 대통령이 취임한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대화를 할 때는 중립적인 태도로 대화를 이끌어야 하겠습니다. 자신감도 좋지만 지나치면 그 오해를 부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능력을 최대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적절한 수입도 있으시겠으니 마음이 좀 안정되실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사적인 감정은 최대한 피해야 나의 그 이익이 더욱 증가하겠습니다. 분위기 좋은 카페라도 가서 마음의 여유를 찾는 시간을 가지신다면 컨디션에 더욱 보탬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과 그 대화를 주의해야 하는 하루입니다. 일은 순조롭고 신수도 무난하니 그 점만 신경 쓰신다면 좋은 하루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결정하기 힘든 사항은 주변과 충분히 의논하여 협의하신다면 잘 풀려나가겠습니다. 상대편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좀 더 쉬워질 수도 있겠습니다. 빠른 결정은 나에게 그 이익을 주는 방법입니다. 충분한 휴식이 필요한 때이기도 합니다. 내일을 위해 일이 끝나면 푹 쉬어주는 것도 좋으시겠습니다. 부모님의 안부를 물어보고 가족을 살피는 것도 복이 증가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힘든 결정은 주변 사람들과 의논으로 풀어나가시는 게 좋으시겠습니다. 일이 마무리가 되면 푹 쉬어주는 것이 내일 더 좋은 운을 가져오는 한 방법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한 걸음씩 전진을 해야겠습니다. 겉모습에 치중하는 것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데 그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 그 약간의 실수가 있을 수도 있겠으니 너무 큰 걱정을 하는 것은 좋지 않으시겠습니다.
지나버린 것에 집착하지 말고 넘어가야겠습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겠으니 혼자 바쁜 하루인 상황에 따라 변화하는 그 모습을 보여야겠습니다. 오늘은 보통의 그런 날입니다. 한 걸음 전진한다고 생각하고 실수 없이 일을 해 나가시기를 바라고 상황에 맞게 행동을 하신다면 무난한 하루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뚜렷한 이유가 없는데 힘이 떨어지는 그런 날입니다. 컨디션도 기분도 그저 그런 느낌이 있겠습니다. 반려자나 연인의 그 헌신적인 도움이 있으면 좀 나아지겠습니다. 어수선한 일들은 오늘 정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컨디션이 좀 떨어지는 하루입니다. 그래도 주변 일들을 조금씩 정리하고 힘내서 하루 보내시는 게 좋으시겠습니다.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부동산에 투자해보는 것이 좋아 보이는 그런 날입니다. 긍정적인 시선으로 앞을 바라보는 것이 좋으시겠습니다. 작은 친절을 베풀면 나중에 큰 힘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침체되어 있던 분위기가 살아나는 기회가 좀 되겠습니다. 재물보다는 인간 관계에 힘쓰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운이 상승된 그런 날입니다. 부동산에 투자해보는 것도 좋은 하루입니다. 작은 친절이 나에게 그 힘으로 되돌아오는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을 참으면 그 모든 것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날입니다. 의욕이 생기겠는데 기회도 좋은 때입니다. 남의 일을 도와주다 보면 나에게 손해가 좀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쓸데없이 신경 쓸 시간에 휘말릴 수가 있겠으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묵묵히 추진해왔던 일이 그 성과를 얻겠으니 기분도 좋아지겠습니다. 오늘은 참는 자에게 그 복이 있는 그런 날입니다. 쓸데없는 일에 말려들지만 않는다면 무난하고 좋은 날입니다. 기분 좋게 보내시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피곤하면 잠시 쉬어가야겠습니다. 꼬인 일은 빨리 털어버릴수록 좋으시겠습니다. 현실을 인정하고 그 순리에 맞게 살아야 합니다. 금전운은 좋지만 주변 사람들과의 그 불화가 예상이 되니 이 점은 좀 유의해야겠습니다. 집안의 일이 어려워도 조금 버티다 보면 나아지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꼬이고 힘든 일은 바로 그때그때 털어버리는 하루가 돼야겠습니다. 집안일에도 그 막힘이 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버티면 다 해결이 되겠으니 고민되더라도 힘을 내셔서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차피 해야 할 일이라면 즐기면서 행하여야겠습니다. 버릴 때는 과감하게 버리는 것이 용기가 되겠습니다. 새로운 일의 기초는 하나씩 다져나가야겠습니다. 심기일전하고 도전을 한다면 좋은 소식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멀어져 있던 사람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평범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새로운 일을 계획하셨다면 기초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는 것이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던 사람에게 오래간만에 소식이 들리겠으니 반가운 날이 되시겠습니다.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원숭이띠 차례입니다. 운이 상승되는 시기입니다. 다른 걱정은 접어두고 구상하던 일을 그 실행에 옮기는 날이 되어야겠습니다. 주변의 직원은 무시하지 말고 새겨들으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겠습니다. 재물을 많이 얻는 것보다는 신용을 쌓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여행이나 출장도 나쁘지가 않겠으니 계획하여도 좋겠군요. 오늘은 운이 상승된 그런 날입니다. 재물에 관심을 두는 것도 더욱 큰 이익을 위해 신용을 쌓아가면서 하루 보내시는 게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계획한 일이 그 신기하게 풀려나가는 그런 날입니다. 어제의 일은 되새기고 오늘 일은 매듭을 짓도록 하셔야겠습니다.
곤란한 일은 그저 웃어 넘기는 게 좋을 듯 싶고요. 끌려가는 인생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 물심양면으로 도와준 친구가 있다면 서운한 게 혹 없는지 잘 알아보고 섭섭하지 않게 만들어 주셔야겠습니다. 오늘도 생각하지 않은 일이 잘 풀려나가는 그런 날입니다. 나를 도와주었던 친구가 있다면 꼭 보답해 주시고 좋은 하루 보내신다면 정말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조건이 맞으면 머뭇거리지 말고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은 생각이 되겠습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보다는 개성대로 행동하는 것이 길한 날입니다. 행복과 불행은 결국 본인의 마음가짐에 달려있는 겁니다. 평범함 속에 행복을 찾는 것도 좋으시겠습니다. 호의를 베풀고 그 대가를 바라지 않는 것이 좋은 생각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적당한 조건이 맞으면 결정을 내려 일을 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본인 생각이 중요하겠으니 이 점 미리 기억하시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루 풀어나가신다면 무사 무난한 날 잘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뜻이 너무 높은 곳에 있으니 몸도 마음도 피곤해질 수가 있겠습니다. 보완할 점을 찾는데 주력하는 것이 좋으시겠고요. 지나친 그 욕심을 부리신다면 이루는 것이 별것 없는 그런 날입니다. 적당하게 만족할 줄도 알으셔야겠습니다. 기분이 오르락내리락 기복이 좀 심한 날이 될 것도 같습니다. 당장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 때를 기다려야 되는 그런 하루입니다. 오늘은 자신의 일에 미비한 점을 중점적으로 두고 보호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기분이 이랬다 저랬다 함으로 잘 다스리시면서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월 이십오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날씨가 조금 추운 것 같습니다. 다행히 내일부터는 그 기온이 오른다고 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행운만 가득하시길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하루빠르게 오늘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줄일까 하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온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